되게 빈티지한 느낌이죠. 그리고 저희 기존에 나왔던 이런 레이어링 드레스들은 다 이렇게 가슴 좀 위에 부분 라인으로 이렇게 스퀘어 라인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 드레스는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숙여도 뭔가 가슴이 보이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입은 드레스는 에포닌 드레스예요. 여기 뒤에는 저희 항상 사용하는 디테일이죠. 레이스업 디테일 이렇게 여기 좀 해주세요.
스모크를 잡아서 조여서 착용하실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저 벗으실 때 주의사항을 얘기를 드릴게요. 이게 완벽하게 풀지 않고 그냥 아래로 힙이 들어가 통과하게 벗으시면 벗어지기는 해요. 이게 밴드니까 늘어나다 보니까. 근데 이게 끈이 이렇게 어느 정도 조여져 있는 상태에서 내려서 벗으시게 되면 여기서 당기는 힘들이 자꾸 받아서 나중에 이게 손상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완벽하게 다 풀고 웬만하면 아래로 벗지 마시고 위로 벗어주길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옆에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안 보이는 거?
그쪽 라인도 잡아서 그렇게 많이 보이는 느낌으로 나오진 않았어요.
여기 라인도 안 보이고, 네, 여기 뒤에 부분도 이 정도? 그래서 저희 매장에 오셨던 분들은 아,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라인은 저희 항상 사용했던 이 V자 형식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일자로 깔끔하고 단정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이 옆선에는, 아, 가슴선에는 프린세스 라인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 가슴 부분이 들뜸 없이 이렇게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리고 단추는 이거 번된 단추를 사용해서 빈티지한 느낌을 살렸고, 보시면 체크 원단 자체가 조엘 원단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라고 생각 주실 수도 있는데, 조엘보다 조금 따뜻한, 컬러도 추가되고 좀 따뜻한 느낌이에요.
컬러가 추가가 됐죠. 오렌지가 들어갔어요. 오렌지가. 그래서 훨씬 더 뭔가 풍부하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이 나나 봐요.
조엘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올리면 안 돼요. <laughs> 지금. <laughs>
<laughs> 밑단도 기장 수선하시고 싶으신 분들 편하게 수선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한번 블라우스 입어볼까요?
네.
그냥 뒤에 레이스업 안 풀러도, 네, 레이스업 안 풀러도 그냥 이렇게 입고 버튼만 채워주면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레이스업 안 풀러도 되죠, 사실. 버튼으로만. 근데 벗으실 때 꼭 위로 벗어주시기를 당부드려요, 진짜. 이거 진짜 레이스업 당겨지면은 원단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항상 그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